어.. 어.. 나.. 인질 구출.. 아.. 차라리 잘 됐네. 작은 농장에 공격받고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왕실분이 농장을 약탈하고, 그곳에 살던 사람들을 인질을 잡았습니다. 그곳에 가서 경비군을 해치우고 인질들을 구출하십시오. 수락하기.. 인질 구출하는 거구나.. 그래, 이거부터 하자. <laughs> 잘 죽었네. <laughs> 시작부터 주인공 죽여. <죽였다. 웃음> 어디야? 여기네. 가깝구만 공구인 타고 가자. 차를 타면 자동 운전할 수 있어. 나중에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어디 운전해 놓고 화장실 <laughs> <laughs> 운전으로 자동 운전해 놓고. 들키면 안 된댔지 인질 구출해야 되니까. 지금 뭐야? 조심히 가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런 내본거 아니야? 훠이. <laughs> <허잇>! 어 저리가. <laughs> 어 잠깐만. 안안 안 때리네 나. 봤다. 저기 아저 인질이구나. <laughs> 인질 죽일 뻔 <laughs> 어, 됐다. 어뭐 있을 텐데, 잘안 보인다. 눈이 나쁘니까, <laughs> 저기 안에 인질 두명더 있고, 어 여기서는 안 보인다. 너무 가렸다. 좀 위, 위치, 위치도. 위치도. 아, 여기도 있네. 어 좋은데? 어? 안 맞았나? 뭐야? 어, 오늘 출발이 좋다? <laughs> 동물 저렇게 큰 거는 잘안 잡히던데? 어, 약탈 가방 거의 찾대 가방 정리해야 된다. 일단은 템다줍자 오늘 돈이 지금 별로 없어. 어, 약탈 가방 까지 응 음, 알았어 오돈 준다 얘네가 아 구출해주니 돈 주네 아 어, 잠깐만 여기 안에 뭐 있다는데 어디있지 <laughs> 어디쏘어 <있어, 템? 웃음> 위에있나 없는데. 인질부터 구해야겠다돈 내놔, 돈 내놔. 이거 간단하구만. 여기도 있고. 저 이거 베베 보물 모양 있는 거 보니까. 템이 있을 텐데. 잠깐만. 요 안에 있나? 음, 여기 있네. 은팔찌를 음, 획득했습니다. 요, 요 집안에도 있다 뜨는데? 자세히 보자. 비절인데? 아, 이걸 떼 버려. 나중에 제 가족도 언젠가 쓸 일이 있을 거란 말이야. 어, 잠깐만. 어? 어? <laughs> 이 동네, 이 동네 거 같은데, 제. <laughs> 이 동네 주민들이 키우는 거 아니야? <laughs> 뭘로가 버렸다. 어이 뭐야? 로드킬 당했나 본데? 이 주사 먹자. 에 <laughs> <이거> 뭐야? 측량이다. <laughs> 어이 게이트? 얘네 왜다 죽어 있지? 어? 가방이 다찼어 어, 이거 빨리 팔아야 되겠는데. 오! 어, 주사모은 승량이 가죽으로 미키 가방 업그레이드 할수 있다. 개이득. <laughs> 나, 그거 낙하산 인데 갈래지이 낙하산! 모양이, 캐스트인지 모르겠네. 가봐야겠다. 요소 나왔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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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 미니맵에 있는 저기 잠깐 가보자. 음. 어, 골든패스 보급품. 골든피스는 보급힘에 무, 모자라 무척 착박한 사황이 아. Hello? 가볼까? t 스트가 yeah. 아, 맞았네. Who is this? AJ, And who is this? AJ. 아 잠시만요 지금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구지? 볼 사람이 없는데? 차를 여기까지 타고 야되 My unit handles supply drops for the cause, but I'm short-handed here. The Royal Army is resupplying troops in the area. I'm sending you the coordinates for the drop sites now. Grab the packages before the Royal Army can secure them. What's in the packages? Supplies. Things we can use. Okay, I'll get your stuff. 어 얘는 왜 지루해 안 떠? 왜안떠 줘? 야, 내가 직접 가야 되나 봐. 시다안 아, 나? 저.. 요, 요까지 가서 갈까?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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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가는 거 맞겠지? 내려갈 수 없나? 잠깐 이게 아니야 <laughs> 이게 아니야 내려가려면? <laughs> 내려가려면 도와줘 응. 아무도 없나? 어, 그냥 먹기만 하면 되네. 테미, <목소리도> 테미, 어디 있을 건데? 흠, 흠 상자가 잘안 보이지? 템 있다는데 아 여기구나. <laughs> 아 맞아 나 가방 비우고 와서 어야 됐는데 아 바보같이 가방을 또안 비우고 왔네. 아이씨 아무것도 못 먹다. 아 그래 돈은 먹을 수있네 다음 지역으로. 저기에 가려면 위로 올라가야되지 않나 야 X키 아니었나? 키가 뭐였지? 음, 좋아, 좋아. 나 갇혔다. 되다. 좋아 좋아. 저기는 걸어가도 되겠는데? 어? 아무도 응. 없나? 응. 좋네? <laughs> 악권이 최고니라. 어, 파죽내다. 아 맞다 다 찾았지. 찾았었지. 인고 없애고? 아, 어, 여기 있다. All right, I got them all. 올려주러 가야 돼. 어, 여기 는어고게가 t h a 어, and... 아무도 없셨지 다시 가보자. 아무도 없던데. I'm here with your supplies. Thank you, Ajay. I'll make sure these get in the right hands. Just leave them at the door. I can't come in. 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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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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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 no, 네 아이 가방이 no, 서 먹지도 못하고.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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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가방을 빨리 o n 야겠어 이거. 보관을 너무 조금밖에 못한다. 어, 뭐야. 채무기. 스토머. 좋아보인데. 필요없는 거다 팔고. 가죽이랑, 기처럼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 쓸모 없다 그러네. 어? 괜히 새 잡았어, 그럼. 그러면 안 되나, 이 플라스틱 오랑이 필요 없고. 이 가죽들을 재료로 써야 돼서 함부로 버리실 거 없고. 탄약 충전. 탄약 엄청 비싸네. 아, 맞아. 나 아까 뭐, 무기 생겼댔는데 어디 갔지, 뭐? 하얀 방사기도 있다. 가야겠는데? 봉탑 먹으러 가자. 아, 이 포스터 떼고. 이거 떼고. 통탑을 아, 여기도 걔가 있네. 일단은 요거 가서 맵을 뚫죠. 마을에 있는 택좀 먹어야겠는데? 여기도? 안 여기 먹겠구만. 맵을 잘 봐야 된다. 햄이 되게 많은데. 다시 하는 거 아니고 이어서 네 그때 하던 거 이어서 하고 있어요. 못타고 뭐 가지 헬기 없나? 자동차 타고 가야 되나? 어. 어 얘네가 돼지인가? 그냥 돼지들은 미니맵에 뜨질 않더라고요. 어, 얘네가 데이, 그냥 돼지인가 본데? 뭐야 왜안 주셨죠? 돼지 가죽. 어, 약탈 가방. 나, 미우지 않았어? <laughs> 어떻게 하지? 너무 많아서 그런가보다 이런게 이 겹쳐서 안 쳐주고 다따로로로 쳐주나 보네. 똑같은 걸 여러 개 들고 u 도 너무하네. 너무하네. r c 가막 빨리 들려 n b u 대본 PC. 야, 저리 가. 가방을 다시 좀 피워야겠다. 얘네 뭘뭐 때리고 있어? 아까 그 독수리 잡고 있나? 어, 죽었다. 내가 좀 얻어가도 될까? 아 <laughs> 가방을... 어떻게 더 비우지 근데? 이같은걸다 팔아버릴까? 주사기 만드는 재료라 해가지고 내가 안 팔고 그냥 냅둔 배트필드 재.. 재밌어요? 어떤 거 같냐? 판매 아니 다 팔아버려야겠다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렇게 창이 뜨는 거 보니까 좋은 거 같은데 여러 개 어서 창이 뜨나? 아한 번에 발견있었네 초록 입은 치료 주사기가 되니까 얘는 빼 됐다 이제 좀 가방 들어놨겠지 생활이 근데 너무 비싸다 똥탁으로 갑시다 어 비행기, 비행기 타고 가고 싶은데 아 어, 우리편 죽은 사람도 이거 뒤질 수 있네 <laughs> 손버릇이 아주 더럽구만 아 이거 뭐 타고 가야되는데 어저 위에 있다 헬기 어저 위에 있다 저거 타고 가면 되겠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는 거였네? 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다시 타. 올라와서 그런가 보다. 아, 저 물음표 있는 곳 가고 싶은데? 물음표 먼저 갔다 갈까? 여기다 헬기를 잘 세워놓고. <laughs> 장안 하게. 저기 물 표가 있단 말이야. 아 뭐야? 혹시 저 건너편에서 내려야 됐나? 어? 어! 이거 뭐야? 얄롱의 이빨. 얄롱 뭐하는 곳이지? 어? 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 뭐 상자 있다. 저기도 있고. 뭐야? 어? 아, 오? 뭐많은데 <laughs> 캠은 잘 모르겠고 잠수해야 되나? 근데? 잠수 키가 뭐였지? 아, 여깄다. 왜이렇 먹으러 오는 곳인가? 생각보다 뭐 별거 없는데? 다시 가던 종탑으로 가야겠다 내 네, 헬기가 어디로 갔지? 아, 저기 있구 아, 금방 간다. 저종탕 먹고, 아, 종탕 먹다 먼저 다 먹어버릴까. 좋아, 좋아. 어, 어, 저거... 봐버렸어. 저거 어떻게 파기하는 거지? 이미 떠나버렸는데, <laughs> 안 돼. 나 이거 해야 돼. Biraz